얘가 어디라고? 학교였나? 얘 어디였지? 좀 이따 보면 알겠지? 하... 어? 아, 약 써야 되네. 왜 아파 자꾸? 그거 참. 아프지 말라고. 아, 슬프게 씨. 잠이나 자라. 붕대 하나 감고. 붕대 감고. 고기는 안 잡히고. 젠장. 붕대 감고 밥 먹고 자고. 살 수 있어. 다 같이 살 수 있어. 이게 뭐야? 뭐 만들지? 쥐덧 있고 업그레이드 끝났고 정육이 당장 필요하다는 것 같진 않고 만들 게 없어 딱히 지금. 그러면 업그레이드는 뭐 필요한? 에헤이, 밥 먹어, 밥 먹어. 잡동사니, 전자제품 한 더 가야 되겠네. 한 번 더 가고. 여기도. 너무 조금씩밖에 못 들어. 다음번 할 때 제 DLC 받아야지. 빡쳐서 못하겠다 이거. 잠깐만. 배고픔. 그 뭐야, 물이 없나? 물이 없네. 물 채워 넣고 물 만들어지는 동안 필터 한 두 개 더 필터로 만드는 게. 하씨. 담배 어디 없나? 담배 같은 소리 하네, 씨. 뭐야? 뭐 하려고 그랬지, 나? 아, 필터. 필터 한 두 개. 아, 안 아프기로 했는데 왜 아프냐. 만들어, 만들어. 구당, 쾅, 쾅.
라디오 들어보자 일단. 또 뭔가 새로운 소식이. 식량이나 땔감. 나도 항상 필요한 거를. 그런 게 필요하면 나도 못 주지. 잠깐만, 물이 아직 덜 됐잖아. 아니네, 땔감이 있었네. 음식 만들고 자라. 밥 먹고 자라. 나무가 어느 정도 있었고. 아, 무기 파편. 이제 음식이 없어. 다 떨어졌어. <clears throat> 자, 음식이 없어. 음식이랑 무기 파편. 가자. 출발. 음식과 무기 파편. 약간 뭐야? 음식. 여기 음식이 있다고? 버려진 작은 집? 없을 것 같은데. 아, 만능키 좀 만들어 놓을 걸 또 깜빡했네. 많은 음식, 약간의 재료, 약간의 약, 많은 약, 많은 약. 거래할 게 없잖아. 그냥 여기 가야겠네. 잠깐만, 여기 가는데 나 뭘 가져가야 되지? 줄톱도 못 만들었고. 가서 이거 헛손질하다 올 것 같은데. 해, 해, 흐, 으, 호텔로 간다. 가자. 거래할 만한 거.
이거 어때? 이 정도면 훌륭하지. 오케이. 와, 얘네 호텔을 먹고 있는 거야, 그럼? 이건 또 쓸데없는 거, 씨. 건배. 건배하고 앉았어. 대단한데? 훌륭한 사람들이네. 이 와중에 건배를 해. 이거 소리 안 들리면 된다며. 아, 무기 파편이 찾아왔는데. 거래합시다. 난 무기 파편이 필요합니다. 아, 그래? 힘내주는 제안이야? 그럼 이것도 줄래? 오, 야, 더 줄 수가 있어? 뭐냐, 저거. 역시 약이 짱이네. 아, 내가 자리가 없어. 잠깐만, 이거. 생각지도 못한. 이런, 씨. 어, 됐다. 이 정도? 그래. 에? 그러면, 여기까지 넣어서, 어, 이렇게? 이렇게? 아, 딱 그래, 더럽게 어렵네.
요래, 요래. 자, 이거 빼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러면 이거 주운 거를 좀 숨겨놓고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아, 예, 예. 아니, 소리를 질러. 어? 나도 거래하고 싶다고, 지금. 거래하고 싶어. 한 개 했고. 그래, 오케이. 오케이. 아니! 이런, 씨. 됐다. 아, 빡쳐. 이때까지 주운 걸 어디 넣어놓고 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넣어놓고 다시 와야겠다. 아, 꽉 찼었네. 이런 씨부럼. 여기 넣어놓을 테니까 아무도 가져가지 마. 시간이 없다, 시간이. 잠깐만, 잠깐만. 거래할 건 가져가야지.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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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거래하고, 요래 거래하고, 나머지 넣어놓고. 시간이 없다, 시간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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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소리 내지 마. 천천히 걸어, 천천히. 어? 아이고. 자, 거래해보자, 거래. 거래하러 가자. 거래하러 가자. 근데 무기 부품이 좀 더 있어야 되는데, 3개 더 있어야 되는데. 일단 음식 받고.
다 줬어, 다. 내놔. 예. 어? 이걸 빼. 어디까지 빠지는겨? 오케이. 백팩. 자리가 더 있어, 자리가 더 있어. 하고. 댕겨, 거래? 됐네. 한 자리 더 있네. 위에 뭐 있나 구경 한번 하자. 위에는 뭐가 있나요? 아무것도 없네. <clears throat> 무기 파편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총 든 놈이 많아. 예. 아래로 꺼지겠습니다요. 아이고, 시간 다 써가네. 가라, 가. 실례합니다. 아, 좋아. 날 신경 쓰지 마라. 으아. 1시 40분. 좋았어. 아, 시간이 될려나? 저 위층도 한번 훑어봐야 되는데. 일단 여기 다 넣어놓고, 여기다가, 됐어. 쓱 쓸고 오자, 쓱. 쓱.
쓱. 빨리 빨리. Nice nice nice. 아이고, 위에도 계속 있네. 아, 여기 나무가 많구나. 호텔은 나무. 나무 구하려면 호텔로. 오케이. 어이쿠. 빨리 빨리. 아, 아까워. 음식 구했으니까 내일 또 여기 와야겠다. 동산이 나무. 와, 무기 파편 하나가 부족하네. 하나가 부족해, 하나가. 뭘 가져갈까? 이 정도? 귀가. 아, 애매하다. 애매하구만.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이 약간 하이 상태란 건데, 이 정신머리 없어지는 건데. 환각 상태에 빠지는 건가? 아휴, 답답하다, 답답해. 이 뭐야 이거? 넌 자라. 땔감이 없구만. 음식 먹고 자라. 음식 먹고. 음식 먹고. 아이고, 이 조그만 편 왜 안 없어지냐? 회복 중. 회복 중.
음식 2개 만들어 놓고. 고기 잡혔다. 하나 먹고, 너도 하나 먹고 자고, 물 하나 데펴놓고 뭐 할지 보자. 고기. 물 올리고 밥 먹고. 하, 간단한데 왜 이렇게 뭔가 게임이 힘드냐 점점. 얘만 안 다쳤어도 씨. 붕대 써버릴라 씨. 써버릴까? 아니다, 다음번에 쟤를 병원으로 보내자. 담배 같은 소리 안 해줘. 에이 미친놈. 끈. 아, 총체적 난국이다. 나무 남을 때 이거나 만들고. 어디야? 어디로 가냐? 어디요? 여기요? 아, 여기구나. 아, 집 좋아 보인다 그래도. 소지품 확인해보자. 밥 2인분 있고. 이 정도면 막 되게 위험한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. 다음 만들 게 스토브, 뭐야, 난로 만들고 이제 정원을 슬슬 만들어야 되는데 확인해 봅시다. 고고고고 고고고. 정원. 나무와 저거랑 자.
줄톱을 만들어서, 아니야, 일단 오늘은 병원 갔다가 생각하자. 오늘 며칠이었지? 뉴스, 뉴스, 뉴스야. 뭐 나왔어. 담배와 토바코 잎이 포그렌 화폐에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예. 진짜 아무것도 없어. 다 버리고 왔어. 경계, 수집, 병원으로 가자. 병원 가는데 뭐 필요하나? 아, 삽 하나 들고 가자. <clears throat> 자, 병원 가서 부상을 치료받고 오는 거지. 고고. 깔끔해 아직은 병원이. 이것도 괜찮고. 먹을 게 있으면 좋고. 치료받을 수 있다. 아, 잘못 누르면 싸움 나는데. 올라가보자 일단. 올라가보자. 어기적, 어기적. 아, 다치니까 너무 느리네. 거래가 되네. 할 게 없네. 알겠습니다. 왜 이렇게 아무것도 없냐? 조용. 네, 도와주세요. 와, 치료 이거 큰일 날 뻔했다. 치료받으러 와서 두드려 맞고 죽을 뻔했다. 됐어. 감사.
보자, 보자. 이런 거 말고 좀. 시야가 너무 트여있다. 괜히 잘못, 아하, 통조림. 병원 좋다. 매일 병 넣어야겠다. <laughs> 나이스 통조림. 한 번 더 와야겠는데? 뭐 삽질할 것도 없나? 주무시나요? 주무시는 것 같은데. 아, 그럼요. 눈치챘죠, 저는. 당신이 오시는 걸 눈치챘죠, 저는. 이래도 예리하지, 내가. 잠깐만, 밥을 좀 더 챙겨야 될 것 같은데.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렇게 따라오면 내가 아무것도 못하잖아. 한 번 더 온다. 난 돌아온다. 이 정도면 됐지. <clears throat> 삽을 괜히 가져왔다. 병원 멀쩡히.